안녕하십니까, 왓어호튜브입니다. 오늘은 방파제 낚시 또 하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참 제가 사실은 오늘은 방송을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오늘 잡은 우럭 애기들이거든요. 그리고 그거 말고 저 앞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우럭 저 하나 보이시죠? 저 우럭을 제가 잡은 건데 저기가 있네. 하여튼 오늘 우럭 하여튼 25cm 정도 되는 우럭을 두 마리를 그냥 놓치고 말았습니다. 오늘 촬영하면서 보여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놓치고 말아가지고 지금 그걸 못 보여줬던 게 좀 아쉽긴 하네요. 한번 지금부터 우럭 한번 낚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저기가 있네. 저걸 어떻게 일로 좀 헤엄쳐서 오면은 쫙 갖고 가면 좋은데요. 저기 제가 잡은 우럭이 저기 있어요. 저기 지금 제가 그 릴리즈를 할 생각이 아니었는데 릴리즈가 그냥 돼버렸는데요. 그 우럭이 뱉고 도망가더니만 지금 컨디션이 안 좋은지 지금 물 위에, 수면 위에 떠 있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네, 그래서 저 물고기는 일로 혹시나 오게 되면은 제가 뭐 풀치기를 하든지 해서 다시 잡도록 하고요. 일단은 다시 테트라, 오, 갑니다. 다시 갑니다. 다시 들어가네요. 지가 들어가네요. 이야, 살았습니다. 살았습니다. 야, 살았네요. 운이 좋은 녀석이에요. 오늘 사실 25cm 되는 거 두 개 잡아가지고 사실 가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살았습니다. 참 재밌네요. 낚시라는 게 항상 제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그 앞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낚시라는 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현재 시각은 10시 한 50분 정도 됐습니다. 10시 한 50분 정도 됐는데, 지금까지 낚은 마리수는 총 6마리 정도, 큰 거 2마리, 작은 거 4마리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 그렇기는 한데 그 중에 큰 거, 오늘 가져가야 될 큰 거 2마리를 놓치고 놔주려고 하는 4마리는 지금 잡혀 있는 상황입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아, 큰 녀석이 2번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또 한번 크게 입질을 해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옆에 그 보시는 동영상 옆에 보면 구독 있죠? 빨간 버튼. 그거 좀 눌러주세요. 그거 구독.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구독 누르세요. 그냥. 그러시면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저도 뭐 요즘에 다른 채널 가서 비슷한 채널에 있는 그 유튜버들 채널에 가면은 구독을 꼭 눌러주고 옵니다. 그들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별로 어렵지 않은 거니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사이즈 좋은 우럭 2마리를 제 생각과는 관계없이 지금 놔주는 바람에 아주 그냥 멘붕이 왔어요. 멘붕. 다시 한번 해보죠. <coughs> 그래도 두 개 다 손맛은 봤죠 뭐. 손맛은 둘 다 보기는 봤어요. 못 잡아서 그렇죠. 아, 진짜 아쉽네. 아까 2마리나 놓쳐놔가지고 지금 정말 아쉽습니다. 하나 또 입질합니다. 큰 녀석일진 모르겠지만 입질을 하고 있어요. 왔어요. 왔어요. 조금 큰데? 조금 커. 오, 조금 크죠? 조금 커요. 아, 20 사이즈 정도 되는 우럭, 괜찮은 씨알의 우럭이 올라왔습니다. 요건 놓치면 안 되겠어요. 요거는 내가 절대 안 놓칩니다.
어휴, 제대로 걸렸네. 빠졌습니다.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이 새끼. 아우 비닐, 아우 비늘. 아우 따가워, 아우 따가워, 아우 따가워. 오씨. 아우 따가워. 아우 따가워. 씨, 아우. 아우 피난다. 아씨. 와. 저거 찔리면 무지 따갑거든요, 저게. 아우. 아, 좀 가는데 저거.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 아파. 아우 아파. 너무 아픈데? 아. 우와. 오늘 진짜 우럭에게 엄청 당하는 날인 것 같아요. 아우, 아파 죽겠네. 아우. 아우, 아파. 여러분들 우럭 비늘 조심하세요. 진짜 아픕니다. 진짜. 이게 한번 따갖고 마는 게 아니고요. 그냥 계속 아파요. 계속. 쏘가리한테 한번 물려보셨나요? 아우, 그거 비슷한 건데 되게 아파요. 되게 아파 진짜. 아, 무슨 벌에 쏘이는 기분? 저는 벌에 쏘여보진 않았는데 약간 그런 기분인 것 같아요. 아우, 너무 아픈데. 저 우럭 저 뭐 그냥 한의원에서 침 맞았다 생각하려고요. 한의원에서 아주 건강침 한번 놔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말겠습니다. 무진장 아프지만 뭐 어떡하겠습니까? 이미 찔린 걸 찔렸기 때문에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그냥 찔렸으니까.
오늘도 역시 서퍼들과 저 앞쪽으로는 공사 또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우, 진짜 아파요. 초반에 이미 제가 촬영하기 전에 1시간 전쯤에 왔거든요. 입질을 활발히 해줬었어 가지고 사실 요 밑에 이제 고기들이 많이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지금 또 입질하네요. 큰 녀석일지 작은 녀석일지는 모르겠지만 입질을 합니다. 예. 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안에 그냥 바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있는 것 같아요. 안에 있어요, 있어요. 예, 왔는데 이게 저거예요, 저거. 노래미. 여러분들, 노래미는 크든 작든 지금은 놔줘야 되는 게 맞아요. 예, 지금 다 저기 그거기 때문에, 금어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큰 사이즈에 지금 24cm 정도 되는데 잡아도 놔주셔야 됩니다. 아유, 가만 있어요. 많이도 먹었다. 자, 노래미 사이즈 좋죠? 그죠? 노래미 20, 23? 23 정도 되겠네요. 놔주겠습니다. 아쉽지만 놔주겠습니다. 금어기기 때문에 지금은 놔주는 게 맞습니다.